중대한 질환은 정말 가정경제 전체를 흔들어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중증 질환에 더욱 집중하는지라 저는 소소한 질병들은 우선순위에 두진 않았어요. 매달 삼만 원대의 보험료로 이 모든 보장을 출생 직후부터 삼십 년 동안이나 전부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정말 든든하실 거예요. 가성비 태아보험 찾으러 오셨죠? 그런데 대체 어떤 특약을 넣고 빼야 할지 고민되시죠? 보험료 아끼려다가 정말 필요한 거 못 넣을까봐 걱정되시죠? 요즘 예비 아빠분들이 문의 정말 많이 주시는데요. 상담을 하다 보면 당장의 보험료를 아끼는 것보다 우리 아이를 위해서 진짜 제대로 가입하시는 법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태아보험은 일반 성인보험이랑 개념이 조금 달라서 처음에는 어려워 보여도 명확한 기준을 잡고 나면 쉬워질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필수 특약과 불필요 특약을 구분하는 명확한 기준이 생기실 거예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꿀팁 두 가지만 드릴게요. 첫 번째, 실제 병원비가 부담이 안 되는 소소한 질병인지, 두 번째, 실비에서 보장을 못 받는 중대한 질병인지, 이것만 잘 체크하셔도 보험료 이미 반 이상 아낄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보험료로 매달 매달 보험료 낭비되지 않도록 젤리곰에서 준비한 태아보험은 이십 년 납 삼십 세 만기 남아 기준 출생 전 보험료 육만 천팔백육십 원, 출생 후 보험료 삼만 팔천오백사십 원으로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기본 계약인 상해 후유장애 담보입니다. 갑자기 다쳐서 치료를 하고 난 후에도 후유증이 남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넘어져서 골절된 팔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고 운동 제한이 남거나 하는 경우에 필요한 담보예요. 가입 금액은 일억 원으로 후유증이 이십 퍼센트가 남았다면 이천만 원을 지급하는 담보예요. 한 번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상해로 인한 후유증이 남았을 경우 삼십 세까지 반복해서 지급받는 특약으로 필수 특약이에요. 하위 개념인 상해 후유장애 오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 자전거 탑승 중 상해나 교통상해 후유장애 담보들이 들어가 있다면 모두 다 삭제해 주시면 되세요. 이번에는 보험료 납입 면제의 담보인데요. 암이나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또는 중대한 재생불량성 빈혈이나 양성 뇌종양, 그리고 중대한 특정 상해 수술을 받거나 장애 지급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의 후유장애가 발생하면 그때부터는 더 이상 보험료 내지 않고 삼십 세까지 보장받을 수 있으니까 꼭 잘 챙겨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번 보험료 납입 지원 유사암 진단 담보입니다. 초기에 진단되는 유사암으로 진단이 확정됐을 경우에 가입 금액의 열두 배를 보험료 납입 지원 기간 동안 매년 확정 지급하고 특약 가입 금액 곱하기 보험료 납입 지원이 남은 기간 동안 매월 지급합니다. 자, 이번엔 골절 진단 담보입니다. 치아가 깨지는 경우를 포함하고 있는 골절 진단비로 삼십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제 치아가 약해서 그런지 저희 큰애 어릴 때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날 시기에 치아가 여러 번 깨졌었거든요. 저처럼 엄마 아빠의 치아가 약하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가입 금액을 조금 더 올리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 다음 화상진단 담보입니다. 아이가 순간 뜨거운 곳에 손을 대어 심재성 이 도 화상일 경우에 삼십만 원을 지급하는 담보인데요. 세트 구성으로 조금 더 심각한 삼 도 화상이나 부식 진단 시에 지급받을 수 있는 담보인 중증 화상 부식 진단 담보도 같이 챙겨주세요. 다음은 상해 입원 일당 일 일에서 백팔십 일 담보인데요. 아이가 초등학생만 되어도 활동량이 정말 많이 늘어나거든요. 갑작스러운 자전거 사고 같은 경우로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담보는 입원 첫날부터 백팔십 일까지 매일매일 오만 원씩 지급을 해드려요. 세트 구성으로 상급 종합병원 일 인실 이용할 때 매일매일 이십만 원씩 삼십 일간 지급하는 이 담보도 같이 챙겨주세요. 이어서 상해 흉터 수술 담보입니다. 우리 아이들 키우다 보면 정말 별의별 일이 다 있는데요. 아주 살짝 넘어졌는데도 얼굴이 찍혀서 흉이 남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 속상한데 이렇게 흉터를 없애는 수술은 미용 목적의 수술이라서 실손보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어요. 가입 금액은 십오만 원으로 흉터 부위나 일 센티미터씩 계산해서 지급되니까 실손담보에서 도움 못 받는 이 담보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 번 상해수술 담보입니다. 상해수술 중에서 가장 넓은 범위의 담보인데요. 화상수술이나 골절수술처럼 하위 개념의 특약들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중복되어 있는 담보는 다 빼시고 이 담보 하나만 준비하셔도 충분합니다. 십일 번 질병 후유장애 담보는 기본 계약이었던 상해 후유장애와 같은 개념으로 질병이냐 상해냐 이것만 나눠지고요. 마찬가지로 하위 개념의 후유장애 특약은 더 이상 넣지 않을게요. 이 담보 하나면 충분합니다. 지금부터는 보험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하고 기본이 되는 특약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십이 번 암 진단비입니다. 유사암을 제외한 일반암에 대해서 최초 일 회 일억 원의 진단비를 지급해주는 특약이에요. 삼십 세까지 보장 가능한 건 물론이고 유아기에 발생할 수 있는 소아 백혈병에 대비하기 위해서 최대 금액으로 구성했어요. 이어서 유사암 진단비는 일반암 진단금의 이십 퍼센트인 이천만 원 최대로 구성했어요. 암 진단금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일억이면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태아보험을 설계하는 가장 명확한 기준이기도 하고요. 젤리곰에서는 병원비가 적게 드는 소소한 질병에 대한 태아보험 대신 가정경제가 휘청거릴 수 있는 큰 질병에 잘 대비하실 수 있도록 특정암 진단비 삼천, 다발성 소아암 오천만 원까지 총 일억 팔천만 원에 아직 암세포가 남아서 치료 중이거나 새로운 암이나 전이되는 암을 이 년마다 반복해서 보장받을 수 있는 재진단암 사천만 원까지 준비했고요. 아직 안 끝났어요. 항암 방사선 치료 천만 원, 항암 약물 치료 천만 원까지 소아 백혈병을 포함한 일반암으로 진단받고 치료하면 최대 이억 사천만 원으로 출생 직후부터 삼십 년 동안 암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면 병원비 걱정 안 하고 최고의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정말 꽉꽉 채워서 준비했어요. 부모님들, 태아보험 정말 이렇게 준비하셔야 돼요.
그 다음 암과 함께 삼 대 질병으로 불리우는 뇌와 심장도 병원비 걱정 없는 꽉 찬 구성 안내해드릴게요. 여기 십칠 번에 뇌졸중 진단과 십팔 번 뇌혈관 진단으로 진단 시 각각 이천만 원씩 구성을 했는데요. 신생아 뇌출혈 진단 시 사백만 원씩 총 팔백만 원 지급받을 수 있어요. 그 밖에 뇌와 관련된 특약들 묶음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이십칠 번 양성 뇌종양 진단비인데요. 약관 분리표를 보면 뇌에 손상을 줄 수 있는 두개 내 종양을 포함하는 질환으로 암은 아니지만 생명에 치명적인 뇌에 발생한 병리학적 양성 뇌종양으로 진단받을 경우 천만 원 최초 일 회 지급합니다. 삼십일 번 뇌성마비 진단 담보인데요. 여기 사진을 보시면 뇌가 성숙하기 전에 손상을 받아 발생하는 질환으로 아기가 태어나기 전, 아기가 태어나는 동안, 그리고 태어난 후로 나눠지는데요. 이 중에서도 태어나기 전과 태어나는 동안의 뇌 손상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 여섯 살까지 보장되는 담보로 최초 일 회 천만 원 지급합니다. 사십오 번 모야모야병 개두수술 담보인데요. 서울 아산병원의 자료를 보면 해당 질병은 한국과 일본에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소아에게는 주로 뇌허혈 및 뇌경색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발병 원인은 밝혀지지 않은 질병으로 개두수술 시 수술 일 회당 천만 원씩 지급합니다. 십구 번 허혈 심장질환 진단비는 천만 원, 이십 번에서 이십사 번까지 심혈관 질환에 대한 담보는 각각 각각 오백만 원씩 구성을 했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사십사 번에 뇌와 심장으로 수술 시에 수술 받을 때마다 천만 원 반복 지급하는 수술비 담보도 꼭 같이 챙기셔야 돼요. 그런데 삼십 세 만기로는 심장 관련 담보들을 간혹 설계를 안 하시기도 하는데요. 한 달 보험료는 천 원도 안 하는 구백십오 원으로 심장의 여러 부위를 빈틈없이 오백만 원씩 전부 준비할 수 있는데 이 담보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요? 보험이라는 거는 정말 혹시 몰라서 준비하는 건데 확률이 낮다는 이유로 젤리곰에서는 심장 관련 담보를 빈칸으로 절대 남겨두고 싶지 않아요. 보험료는 이런 곳에서 줄이는 게 아니에요. 소소한 질병을 잘 걸러내셔야 돼요. 이어서 이십팔 번 심장 관련 소아 특정 질병 진단비 천만 원, 어린이 개용 심장수술 담보 삼백만 원, 어린이 심장시술 이백만 원을 추가적으로 빈틈없이 전부 다 보장받을 수 있도록 준비했는데요. 담보가 많아 보이죠? 매달 삼만 원대의 보험료로 이 모든 보장을 출생 직후부터 삼십 년 동안이나 전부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정말 든든하실 거예요. 이십구 번 중대한 재생불량성 빈혈진단 담보, 삼십 번 중증 세균성 수막염 진단 담보 세트로 안내해드릴게요. 이 담보를 두 개 합쳐도 칠십오 원의 보험료로 각각 천만 원이라는 보험금이 지급되는 담보예요. 흔하게 진단되지는 않지만 빈틈없이 보장받을 수 있도록 가성비 특약으로 준비했어요. 지금부터는 질병 입원 일당과 질병 수술비 관련 안내를 해드릴게요. 삼십이 번 질병 입원 일당 일 일에서 삼십 일 담보 오만 원, 질병 입원 일당 일 일에서 삼십 일 종합병원 일 인실 오만 원, 질병 입원 일당 일 일에서 삼십 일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 이십만 원, 그리고 질병 입원 일당 일 일에서 백팔십 일 중환자실 오만 원이에요. 사실 입원비 담보는 결코 저렴한 담보가 아닌지라 보험료를 조금 낮추는 방법으로 보험 종료 시점을 이십 세로 조정했어요. 조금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신생아 및 미취학 전까지는 입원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이가 조금 크고 나면 아이의 건강 상태나 부모님의 양육 방식이 어느 정도 틀이 잡혀 있을 때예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입원 특약들은 삭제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기도 하는데요. 물론 처음부터 구성을 안 하거나 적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입원비의 경우는 꼭 필요한 시점이 분명히 있는지라 잘 준비해 두셔야 돼요. 삭제하게 되거나 짧은 기간 보장받는 담보를 굳이 삼십 세까지 구성해서 전체 보험료를 높이지 않도록 정말 세심하게 설계안을 조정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삼십육 번 질병수술 선천 포함 혀유착증 제외 담보는 하나의 질병당 사십만 원을 지급하고요. 삼십칠 번에서 사십이 번까지는 수술의 난이도별로 나눠놓은 일에서 육 종 수술비예요. 일 종 이십, 이 종 오십, 삼 종 이백, 사 종 오백, 오 종 천만 원 이렇게 지급합니다. 젤리곰에서는 실제 병원비가 적게 드는 질병인지 실제 비용이 부담되는지를 구분한다고 했죠. 소소한 질병으로 중복 지급받지 못했다고 해서 우리 가정경제에 큰 휘청거림은 없잖아요. 하지만 중대한 질환은 정말 가정경제 전체를 흔들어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중증 질환에 더욱 집중하는지라 저는 소소한 질병들은 우선순위에 두진 않았어요. 자, 여기 구 세 이하 어린이가 가장 많이 하는 수술표인데요. 가장 많이 걸리는 질병이 가장 많은 병원 비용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먼저 구 세 이하 일 위 편도 절제술인데요. 해당 담보로 입원 및 수술을 하게 되면 실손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추가적으로 질병수술에서 사십만 원이면 충분하지만 일 종 수술 이십만 원까지 총 육십만 원이나 지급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 구 세 이하 어린이가 많이 받는 수술인 충수절제술 또한 입원 및 수술에 대해서는 실손에서 도움 받을 수 있고 질병수술비에서 사십만 원, 이 종에서 오십만 원, 총 구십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무조건적인 불필요한 특약은 없다고 생각해요. 다만 중증 질환에 초점을 맞추고 가성비를 생각하게 된다면 우선순위에서 조금 밀리게 된다는 거, 이렇게 명확한 기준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사십이 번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은 수술 회당 십만 원씩, 사십팔 번 특정 선천 이상 수술은 최초 일 회 삼백만 원으로 지급합니다. 지금부터는 신생아 관련 담보로 태아 기간 동안에만 납입하고 출생 후부터는 납입하지 않는데요. 오십칠 번 저체중아 출생 담보로 이 킬로그램 미만 출생 시에 백만 원, 이 점 오 킬로그램 미만 출생 시에 오십만 원 지급합니다. 오십팔 번 저체중아 입원 일당 삼 일에서 육십 일 담보로 이 점 오 킬로그램 미만으로 출생한 후 삼 일 이상 인큐베이터를 이용한 경우 삼 일째부터 이만 원씩 지급합니다. 오십구 번에서 육십일 번은 선천장애 출생 담보로 일 종 삼십, 이 종 백, 삼 종 천만 원 지급합니다. 지금부터는 기타 가성비 특약을 간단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십 번 오 대 장기이식 수술 천만 원, 조혈모세포 이식, 각막이식 수술은 각각 이천만 원씩 지급합니다. 사십구 번 인공와우 이식 수술 시 최초 일 회 오백만 원을 지급하고, 오십삼 번 스쿨존 내 자동차 사고 담보는 십삼 세까지 오십만 원 지급하고, 오십사 번 의료사고 법률비용 담보는 이백만 원 지급합니다. 그리고 오십오 번, 오십육 번은 가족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인데요. 누수사고를 제외한 담보로 일상생활 중 타인의 신체의 장애나 재물에 대한 손상을 입혔을 경우 일억 한도 내에서 실손으로 보상해주는 특약입니다. 대물손해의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 공제 후 보상이 되고 삼 년마다 갱신되는 상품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예비부모님들 어떠세요? 그동안 어렵게 느껴졌던 태아보험 정말 쉬워졌죠? 그럼 이제 우리 아이의 태아보험을 정말 제대로 관리해줄 관리자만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설계한 건 누구든지 그대로 따라할 수 있어요. 하지만 왜 이렇게 설계하였는지, 어떨 때 사용되고 어떨 때 필요 없었는지 저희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리고 고객님들의 청구 사례를 바탕으로 정말 실전에서 많이 많이 쌓인 노하우로 만들어진 설계입니다. 가입하고 선물 받고 끝나버리는 관리가 아니라 우리 아이 태아보험 정말 제대로 관리받고 싶은 예비 부모님들이시라면 저희 젤리곰의 최종 선택으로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 지금까지 젤리곰의 최종 선택 뿌팀장이었습니다. 안녕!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